그런데 여러 가지 우리 인생에서 맞이하는 실패와 좌절과 그런 어떤 부정적인 감정 속에서 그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할 것은 우리에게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42편에 보시면 이 시인이 계속 절망과 좌절에 빠지고 있는데 그 지금 당장 어떤 일이 바로 지금 내 눈앞에서 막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는 내 자신이 불안해지고 거기서 막 우울해지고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는 예전에 나도 참 저렇게 행복했는데 난 지금 왜 이 모양일까? 막 자기 스스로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선포해 주라는 거예요. 좀 더 영적으로 얘기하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얘기를 믿음의 방패로 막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선포해 주라. 자꾸 여기서 어떤 부정적인 얘기가 들려올 수도 있고 나 자신에게 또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자아가 약하면 그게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경험해 보면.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그때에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바라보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에게 설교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할 때 우리 뭐 어떻게 설교해요? 너 그러면 망한다. 너 그러면 죽는다. 이런 설교만 하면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너무 행복하고 그러실까요? 필요하지만 우린 대부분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